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순위를 소개하는 랭킹 톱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중국의 만리장성에 대한 놀라운 사실 열 가지를 알아볼게요. 고도의 에이아이 엔진 빅데이터와 국내외 검색 엔진을 통합 분석한 결과이니 신뢰 수준은 매우 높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일주일에 한두 개씩 새롭고 놀라운 영상이 공개되니 반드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에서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세요. 만리장성은 수세기 동안 여러 왕조에 걸쳐 건설되었습니다. 최초 건설 시작은 기원전 칠 세기로 거슬러 올라가며 본격적인 확장과 요새화 건설은 명나라 때 이루어졌죠. 수세기 동안 이러한 개별 섹션들이 결합되어 현재의 광범위한 방어 시스템으로 완성되었어요. 많이 알려진 바와는 달리 만리장성은 우주에서 육안으로는 볼 수 없습니다. 우주에서 만리장성을 볼 수 있다는 얘기는 역사가 윌리엄 에드가 게일의 천구백삼십이 년 저서인 세계의 병에서 유래했지만 우주비행사와 위성에서 촬영한 이미지를 통해 사실이 아님이 밝혀졌습니다. 만리장성이 아무리 크다 하더라도 지구의 광활함에 비해서는 작기 때문에 확대 없이는 관찰이 불가능하죠. 만리장성벽의 일부는 수작업으로 시공되었지만 상당 부분은 내구성과 강도를 위해 고급 시공 기술을 활용했습니다. 특히 명나라 때는 벽돌, 돌, 심지어 찹쌀과 석회 같은 재료로 만든 모르타르까지 사용했다고 해요. 이러한 재료는 벽의 안정성과 침식 저항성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되었어요. 만리장성은 침략에 대한 방어가 주요 목표였지만 추가적인 기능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실크로드와 다른 중요한 경로를 따라 무역로에 대한 통제권을 주장하는 등 중화제국 권력의 상징으로 사용되었다고 해요. 또한 과세를 위한 검문소 역할도 했고 국경 통과 시 상품과 사람의 이동을 감시하기도 했어요. 만리장성의 정확한 길이를 재는 건 그 광대함과 섹션의 다양성으로 인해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전체 길이는 주벽과 보조요새를 모두 포함하여 약 이만 천백구십육 킬로미터 정도로 알려져 있어요. 만리장성은 뛰어난 문화적, 자연적 가치로 인해 천구백팔십칠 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었습니다. 중국의 고대 문명, 건축적 기술, 역사적 중요성에 대한 증거 역할을 하기도 하죠. 또한 벽은 다양한 풍경을 가로지르며 산, 사막, 초원 및 자연환경에 숨막히는 전경을 선사합니다. 만리장성은 몽골 본토와 중국의 국경 너머까지 방대하게 뻗어 있습니다. 광활한 지리적 영역에 걸쳐서 여러 지방을 횡단하고 있죠. 만리장성이 통과하는 지방에는 리아오닝, 허베이, 천진, 베이징, 내몽고, 산시 등이 있습니다. 이런 방대한 규모는 만리장성의 방어력 및 전략적 구조로서의 중요성을 보여줍니다. 오랜 역사를 통틀어 만리장성은 자연 침식, 사람들의 훼손, 방치로 인해 심각한 문제에 직면해왔습니다.
이러한 요인으로 인해 벽의 많은 부분이 훼손되고 소실되었다고 해요. 더 접근하기 쉽고 인기 있는 섹션에서부터 복원 작업이 진행되었습니다. 일부는 성공적으로 복원되었지만 다른 일부는 오랜 세월 동안 여전히 폐허로 남아있어요. 만리장성은 막강한 방어라는 명성에도 불구하고 외부 침략에 대해 완벽한 상태는 아니었습니다. 역사를 통틀어 여러 침략자와 유목민 집단이 다양한 수단을 통해 벽을 직접 돌파하거나 우회하여 침입했다고 해요. 예를 들면 원나라의 몽골군과 청나라의 만주족이 있습니다. 이러한 사례들은 만리장성의 방어력에 한계가 있었다는 것을 의미하죠. 중국의 만리장성은 수십 년 동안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관광 명소 중 하나입니다. 베이징 근처의 바달링 및 무샤뉴와 같은 특정 섹션에는 매년 수백만 명의 방문객이 방문합니다. 관광객들은 잘 보존된 부분부터 더 멀리 떨어져 있고 험준한 지역에 이르기까지 성벽의 여러 부분을 관광할 수 있어요. 역사적 중요성을 이해하는 것 외에도 벽이 관통하는 다양한 풍경에 숨막히는 전경을 즐길 수 있답니다. 일부 주장으로 만리장성은 세계 최대 불가사의로 평가되기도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 중국 만리장성에 대해 좀 더 깊은 이해를 하고 만리장성의 건축기술, 기능, 과제 및 문화, 자연 랜드마크로서의 현대적 중요성에 대해 이해하셨기를 바랍니다. 선정을 하는 기준 및 방향에 따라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다만 엄청난 빅데이터를 통해 분석한 결과이니 상당 부분 신뢰성이 있는 내용입니다. 보시는 분들의 주관에 따라 다소 내용이 다르더라도 재미있는 결과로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세상의 모든 순위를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하고자 하니 구독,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